해석하죠? 먹으면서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장이에요. 조디. 자, 먼저 1번 분사구문의 정의를 살펴보면 분사구문이라는 것은 분사를 중심으로 하는 어구가 문법적으로 부사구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접속사 플러스 주어 동사의 그런 부사절을 분사를 써서 간단히 표현한 구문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때 분사는 접속사와 동사 역할을 겸하게 됩니다. 자, 그럼 2번으로 가서 분사구문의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분사구문은 부사절을 간단히 표현한 것이라 그랬죠. 그래서 형태가 절에서 구로 바뀐 것 뿐입니다. 그러니까 그 의미는 그대로 가지고 있겠죠. 그래서 분사구문도 부사절과 마찬가지로 때, 원인이나 이유, 조건, 양보, 부대 상황 이런 여러 가지 의미를 갖게 됩니다. 자, 그 자세한 내용은 책에 나와 있으니까 그때 가서 설명하도록 하죠. 자, 그 다음 3번으로 가서 부사절을 분사구문으로 만드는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이거 중요하니까 잘 들으세요. 자, 첫 번째 문장은 단순 분사구문으로 만드는 것인데요. 종속절의 동사의 시제와 주절의 동사의 시제가 같을 경우에 간단히 동사 원형 플러스 ing의 형태가 되는 그런 분사구문을 만들 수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단순 분사구문입니다. 자, 이 용어가 앞으로 설명할 때 자주 나올 거니까 그 뜻을 정확히 기억을 해 두십시오. 자, 그럼 예문을 보겠습니다.
When he saw me, he ran away. Seeing me, he ran away.
자, 잘 들었죠? 함께 해석을 해봅니다. When he saw me, 그가 나를 보자 he ran away, 도망쳤다 이런 말입니다. 자, 여기에서 when he saw me를 분사구문으로 고치면 간단히 seeing me 이렇게 됩니다. 자, 어떻게 이런 문장이 나오게 됐는지, 즉 분사구문으로 만드는 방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접속사 플러스 주어 동사의 종속절에서 접속사를 생략합니다. 여기서는 when을 생략하면 되죠. 그 다음에 종속절의 주어가 주절의 주어와 일치하는지를 살펴보고 일치하면 종속절의 주어를 생략합니다. 이 문장에서는 양쪽 절의 주어가 모두 he로 같으니까 생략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종속절의 시제가 주절의 동사의 시제와 같은지를 일단 확인하고 같은 경우에는 그 동사를 현재 분사인 동사원형 플러스 ing로 바꿉니다. 자, 이렇게 현재 분사로 시작되는 분사구문을 단순 분사구문 이렇게 부른다고 했죠. 자, 그럼 여기서도 종속절의 동사 saw와 주절의 동사 ran이 모두 시제가 과거니까 saw를 seeing으로 바꾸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과정을 거쳐서 seeing me, he ran away 이렇게 이런 문장이 나온 것입니다. 자, 다음에는 완료 분사구문이 나오는데 단순 분사구문은 주절의 시제와 종속절의 시제가 같은 경우였지만 완료 분사구문은 종속절의 시제가 주절의 시제보다 한 시제 앞서는 경우에 쓰는 것입니다. 자, 완료 분사구문을 바꾸는 과정을 함께 살펴보죠. 자, 먼저 예문을 보겠습니다.
As it rained yesterday. 어제 비가 와서 the road is muddy. Muddy는 진흙투성이 이런 얘기니까 길이 진흙투성이다. 정리하면 어제 비가 와서 길이 진흙투성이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역시 종속절 as it rained yesterday를 분사 구문으로 고칠 수 있겠죠. 자, 먼저 접속사 as를 생략합니다. 그 다음에 주어를 살펴보면 종속절의 주어는 비인칭 주어 it이고 주절의 주어는 the road, 즉 주어가 서로 다르죠. 이럴 경우에 종속절의 주어를 생략할 수가 없습니다. 그대로 it 그대로 놔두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동사를 분사로 바꾸면 되는데 이 경우에 동사 시제를 보니까 종속절의 시제는 rained로 과거죠. 하지만 주절의 시제는 is로 현재입니다. 시제가 서로 다릅니다. 자, 이처럼 종속절의 동사의 시제가 주절의 동사의 시제보다 한 시제 앞선 시제를 나타낼 때는 having pp의 형태로 완료 분사구문으로 고쳐야 됩니다. 따라서 raining이 아니라 having rained 이렇게 돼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이 문장처럼 종속절과 주절의 주어가 서로 달라서 분사구문의 주어를 생략할 수 없는 분사구문을 독립분사구문이라고 합니다. 알겠죠? 자, 이렇게 접속사가 들어간 부사절을 분사구문으로 바꾸는 방법을 설명했는데, 자, 다음부터 다루게 될 분사구문을 일일이 이런 과정을 다 얘기하면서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시간 관계상 그럴 수가 없죠. 자, 되도록이면 간단히 설명을 할 겁니다. 자, 그러니까 아직도 분사구문으로 고치는 방법을 확실히 이해하지 못한 사람들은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그 방법을 완전히 습득한 다음에 강의를 계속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4번으로 가서 분사구문을 해석하는 방법을 배워보죠. 분사구문은 다음과 같이 해석하면 됩니다. 자, 먼저 분사구문의 의미상 주어를 찾아야겠습니다. 의미상의 주어가 주어져 있으면 그것이 분사구문의 의미상 주어지만 만약 주어가 생략되어 있다면 주절의 주어가 의미상의 주어가 되는 것입니다. 자, 분사구문으로 고칠 때 주어가 같으면 분사구문의 주어를 생략한다고 했던 거 기억하시죠? 자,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분사구문은 현재 분사로 시작하는 것도 있고 과거 분사로 시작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분사, 즉 ing로 시작하면 의미상의 주어와 그 분사를 능동으로 해석합니다. 하지만 과거 분사, 즉 pp로 시작하면 의미상의 주어와 수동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적절한 부사구의 의미, 즉 때, 원인이나 이유, 조건 양보, 뭐 부대 상황 이런 식으로 주절과 연결해서 해석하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예문을 보면서 설명하죠.
The meeting canceled. He went home early.
자, 이번 예문은 the meeting이라는 분사구문의 의미상의 주어가 있고 그리고 취소하다의 뜻을 가진 cancel의 과거 분사인 cancelled. 자, 이것으로 시작하는 분사구문이니까 자, 수동으로 해석하죠. 그래서 the meeting cancelled. 그 모임은 취소되었다. 자, 이렇게 일단 수동으로 해석합니다. 그 다음에 he went home early. 그는 일찍 집에 갔다. 이런 얘기죠. 자, 문맥상 분사구문을 이유의 뜻으로 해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모임이 취소되었기 때문에 그는 일찍 집에 갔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과정을 꼭 기억을 해 주십시오. 자, 다음 문장.
Walking along the street, I met a movie star.
자, 이번에는 분사구문의 의미상의 주어가 생략된 것이니까 주절의 주어인 I가 의미상의 주어가 되죠. 자, 그리고 walking은 현재 분사니까 walking along the street. 나는 길을 따라 걸었다. 다시 말해 나는 길을 걸었다. 이런 말이죠. 자, 이렇게 능동으로 해석합니다. 그 다음 I saw a movie star. 나는 영화배우 한 명을 보았다.